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주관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 보면 인사합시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한 번 더 옆에 분을 보시고 웃으시면서 웃는 그분을 향해서 참 좋습니다. 시작. 참 좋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이 아닥사스다 왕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말씀을 나누고, 오늘 그 느헤미야가 왕 앞에서 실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이 빛을 발하는 것을 살펴보았는데, 오늘 계속해서 약속대로 그 말씀을 이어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과연 이 느헤미야를 과연 어떻게 사용하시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인도하시는지를 살펴보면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그 인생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인도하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구나, 놀란 경험을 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2장 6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봅니다. 그때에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귀환을 정하고. 아멘. 여기 말씀 보니까 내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 돌아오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뭐냐면 아닥사스다 왕은 이미 느헤미야에게 고향으로 가도 좋다는 것을 허락한 겁니다. 그리고 언제 돌아오겠느냐는 말은 뭐냐면 왕이 그만큼 느헤미야를 신임하고 사랑했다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자리가 과연 어떤 자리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지금 느헤미야와 아닥사스다 왕이 대화를 나누는 자리에 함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일까요? 왕후. 시작. 왕후. 왕후가 함께 앉아 있습니다. 이것이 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냐면 지금 이 자리는 사적인 자리라는 말입니다. 이 페르시아 제국의 관습상 왕후가 어전회의나 정치적인 이 모임에는 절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왕과 왕후가 함께 식사하는 기분 좋은 자리다, 기분 나쁜 자리다. 여러분, 식사할 때 기분 나쁜 자리면 체해요. 왕과 왕후가 식사하는 것은요, 지금 굉장히 기분이 어떻다고요? 좋잖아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 좋은 기분의 자리, 그 식사의 자리에 지금 이 느헤미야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만약에 지금 이 자리가 공식 석상이라면 왕의 체면 때문에라도 옛날에 자기가 중단시켜서 다시금 번복하는 이 일을 할 수 없죠. 옛날에 자기가 그만 성벽 재건을 하라고 명령을 내렸는데 다시금 성벽 재건을 하라는 것은 정말 어쩌면 상식 이하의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어떤 분위기에서 말하고 있는가. 이것이 여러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우리 부모들에게 용돈을 이제 받으러 올 때에 아주 기분이 좋을 때에 아이들이 용돈을 받으러 오면 여러분 주나요, 안 주나요? 물론 안 주는 부모도 있죠. 제가 어릴 때 정말 못된 부모를 많이 봤어요. 안 줘요. 그런데 만약에 부모님이 정말 지금 기분 좋은 자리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어떤 말을 해도 용돈을 줄까요, 안 줄까요? 주잖아요. 안 줘요. 정말 나쁜 부모님들이네. 주잖아요. 어떤 말을 해도 다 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기분 좋은 자리에 느헤미야가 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분위기까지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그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지혜롭게 대답을 참 잘했습니다. 내가 몇 날에 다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이것은요, 왕이 느헤미야를 이 신임해서 한시라도 빨리 돌아와 주면 좋겠다는 말이기도 하지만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 지금 왕이 느헤미야를 테스트하는 겁니다.
이런 보편적으로 윗사람들이 아랫사람을 평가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는 뭐냐면 과연 이 친구가 자기가 한 말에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인가라는 거죠. 왜냐하면 정말 똑똑해서 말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아요. 그리고 문제를 분석하는 능력이 타고난 사람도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진짜 가서 이 일을 해결할 대안을 제시하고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다는 거죠. 느헤미야는 이 왕의 질문에 그리고 자기가 지금 고향에 내려가서 성벽 재건을 할 수 있는 자기만의 플랜을 지금 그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비전도 선포하고 기도도 하지만 정작 자기 일은 하지 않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는 앞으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비전을 가지고 나아갈 겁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정말 기도하면서 살아갈 겁니다라고 말하지만 정작 그는 그 비전대로 기도하지 않고 살아가지 않는 사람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기회를 주셨을 때 그것을 실행할 준비가 전혀 안 되어 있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대부분의 사람들은 잠깐 그 사람이 몇 마디를 하면 정말 그 말만 들어서 이것이 정말 제대로 준비하고 말하고 계획하는 것인지를 우리가 단번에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 우리가 10분을 이야기하려면 여러분들이요 10시간 이상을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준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준비하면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회는 뜻하지 않은 때에 여러분에게 들이닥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지 않았다고 여러분 절대 불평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위해서 여러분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기습적으로 여러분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이 느헤미야 말을 들은 왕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주 파격적인 호의를 베풀어 줍니다. 오늘 본문 8절 후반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아멘. 여러분, 지금 느헤미야가 알고 있었습니다.
자기가 왕의 총애를 받아서 이렇게 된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가 잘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아닥사스다 왕이 그렇게 인자하거나 그렇게 관대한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페르시아의 역사를 보면 그 페르시아 역사 중에 가장 성질이 안 좋은 사람 그 한 사람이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굉장히 변덕도 심하고 성격이 정말 불같이 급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부하들을 굉장히 의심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최측근까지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단번에 처형하는 정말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틀렸다고 하더라도 자존심 때문에 그것을 번복하지 않았던 왕이 바로 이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런 왕이 과거에 자기가 이미 결정해 놓은 일을 엎었다는 것은 여러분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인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사실을 느헤미야가 깨달은 겁니다. 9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군대 장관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식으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아멘. 여러분, 왕은요, 느헤미야가 요구하는 그 모든 것을 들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을 느헤미야에게 제공해 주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요구하지도 않고 간구하지도 않았던 이 호위병까지 붙여주었던 겁니다. 여러분, 이 호위병은 어떤 호위병입니까? 이 왕의 호위병입니다. 페르시아 전역에 누가 봐도 깃발만 들고 있는 것만 봐도 지금 왕의 친위대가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조선시대 때 그렇지 않습니까? 전쟁을 나가는 깃발과 지금 왕이 함께 나가는 깃발이 달랐습니다. 그 깃발을 보고 지금 이 어떤 사건인지를 다 알 수 있었듯이 이 지금 이 깃발만 봐도 지금 이 페르시아 왕이라는 이 호위병들이 지금 오고 있다는 사실을 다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느헤미야가 이 왕의 친위대와 함께 갔다는 것은 왕이 직접 이 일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보너스까지도 얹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구하는 것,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것, 훨씬 더 많은 것으로 우리에게 응답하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해야 합니까? 지금 우리가 하는 일이 정말 하나님의 뜻이냐 그렇지 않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느헤미야는 자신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확신을 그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뜻은 확실한데 지금 그 앞에 놓여져 있는 장벽은 어마어마한 거예요. 현실의 벽이 너무나 크다 보니까 갑갑했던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그냥 기다린 거 아닙니다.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가장 왕이 좋은 기분을 가지고 있을 때, 부인과 함께 식사를 나누고 있을 때, 그때 무슨 이야기를 해도 통과할 수 있는 그 기분 좋은 때에 느헤미야가 순식간에 이 표정 관리를 못해서 실수했던 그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이 엄청난 일들이 풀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 실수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여러분, 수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이 수십만 명이 발버둥쳐도 안 되는 이 일이 단 몇 분 만에 이 느헤미야 한 사람을 통하여서 여러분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일이 잘 되려고 하면 이렇게 잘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역사하시면요, 단 10분 만에 우리가 10년 동안 그렇게 생 난리를 쳐도 안 되는 일이요, 생각하지 못한 그때에 순식간에 풀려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앞에 지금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 절대 답답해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답답해하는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그래서 매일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며 매일매일 순간순간을 성실하게 살았을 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은 툭 하고 일의 실마리를 풀어준 겁니다. 복음주의 신학자인 폴 틸리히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전체의 청사진을 한꺼번에 보여주지 않으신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완벽한 인생의 청사진을 찾고 있다면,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위대한 마스터 플랜을 찾고 있다면 곧 실망할 것이다. 하나님의 뜻은 결코 단 한 번에 펼쳐놓은 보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로 보이시는 것은 다음 단계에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보여주는 매일 조금씩 펼쳐지는 두루마리와 가깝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님과 함께 걸어가면 주님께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지난 수요일에도 말씀드렸듯이 억지로 지고 가는 그 십자가가 때로는 부담이 되고 무거울 수 있지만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십자가의 무게는 완전히 사라지고 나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고통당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 안에 은혜만 남게 되는 줄 믿습니다. 나보다 더 수치를 당하고 고난을 당하면서 나에게 남은 것은요, 십자가의 무게가 아니라 은혜와 감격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주님과 함께 걸어가다 보면 우리는 주님과 더욱더 친밀한 관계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한 번에 주님께서 내 인생을 청사진을 보여주시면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청사진만 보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이 복잡하다고 해서 절대 힘들거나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벽 재건에 실패한 예루살렘 사람들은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이제 더 이상 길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뜻밖의 느헤미야를 통해서 수십 수백 번 인간의 방법으로 실패했던 일을 순식간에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과거의 실패 때문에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고 미리 체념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만약에 느헤미야가 이 아닥사스다 왕이 두 번 다시 번복하지 않는 왕으로 알고 성벽 재건을 포기하고 절망에 빠졌다면 이 같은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문제의 해답은요, 왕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있다는 것을 깨닫고 기도하며 준비하고 준비하며 기도한 느헤미야는 진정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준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지금 한국 교회가 다음 세대가 위기에 놓였다고 말하면서도 준비하지 않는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준비하지 않으면요, 망해요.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에 아무런 준비 없이 무책임하게 살아가면 정말 여러분 인생의 미래가 장담된다고 생각합니까? 제가 예수님 믿지 않을 때 정말 그렇게 살았습니다. 제가 군대 가서 예수님 믿었지 않습니까? 그전엔 제가 정말 정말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하는 엄청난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요, 하루에요, 한 달에 돈을 벌면요, 그 돈 가지고요, 한 주마다 착착착착 다 써버렸습니다. 뭐 꿈과 비전요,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오늘 묵고 죽자 이러는 거예요. 그렇지만 죽다 제가 살았어요. 이런 말 잘해야 돼요. 죽자 이러면 진짜 죽어요. 살자 이러면 살아요. 시작! 살자 해야 사는 거예요. 아이고 죽겠네 죽겠네. 진짜 죽으면 어떻게 할래요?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시는 분이 아니라 살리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서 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정말 죽어가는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해야 할 책임과 의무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책임을 다해서 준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무도 안 하네. 준비하라니까 아무도 안 하네. 준비 잘해야 합니다, 여러분. 준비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만약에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순식간에 여러분들에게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고 했을 때 아무런 준비가 안 되는 우리가 과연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 받겠습니까? 여러분, 느헤미야를 보면요, 하나님의 역사와 그 일들이요 척척척척 이루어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느헤미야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요, 그 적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적들이 온다는 소식만 듣고 뚫은 거예요. 2장 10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아멘. 여러분, 산발랏과 도비야가 어떤 사람입니까? 산발랏은요, 유대인입니다. 도비야는 이방인들입니다. 이들이 성벽 재건할 때 가장 방해했던 사람이 아닙니까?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누구냐면 페르시아 제국의 앞잡이가 돼서 자기 민족, 자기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는 사람이었단 말입니다. 이제까지 그들이 힘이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힘이 없다고 비웃어 왔는데 갑자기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이 일어난 거예요. 자신들이 죽으라고 로비했던 그 지방 장관 느홈과는 비교도 안 되는 정말 저 하늘의 꼭대기에 있는 권력자 페르시아 왕의 비서실장이 지금 왕명을 가지고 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고작 지방의 이 페르시아 지방의 이 관리들을 매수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최고의 권력자 페르시아 왕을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차원이 다른 수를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 새로운 미래를 열어갈 줄 믿습니다. 여러분, 절대 과거에 실패했다 할지라도, 어떤 사람에게 상처를 받았다 할지라도 과거는 여러분 지나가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과거를 묻지 마세요. 그 과거에 잡혀있는 사람은 절대 앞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사야서 55장 8절에서 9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이런 우리의 생각을요, 우리의 그 짧은 지식을 가지고 절대 하나님의 역사를요 제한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짧은 지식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과 감정을 가지고 성령의 역사를 제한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 땅에 이루어가기 위해서 철저하게 느헤미야처럼 기도로 4개월을 준비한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인생의 미래를 열어가기 위해서는 철저히 기도하며 준비하고 준비하며 기도하면서 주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리고 여러분의 그 삶을 통하여서 세상이 두려워하고 그 두려워하는 모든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한 주간 살아가실 때 담대하게 주님과 함께 살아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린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